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다르지만 틀리지 않는 길로 나아가자. 이런 생각으로 많이 살고 있습니다. 다이네즈 엠버서더 류석이라고 합니다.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바이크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다이네즈 엠버서더 류석이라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사실 호기심의 대상이긴 했는데 바이크라는 존재가 또 동시에 위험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제가 타게 되면은 뭐 몇 달 있다가 죽게 되겠지 뭐 이런 생각을 막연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2014년쯤에 이제 회사에서 차를 사려고 돈을 모으다가 호기심의 대상이었던 바이크를 한번 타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퇴계로로 바로 달려가서 선택했던 바이크가 아프릴리아 RS125 2T 바이크였습니다. 대체 불가의 매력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뜨거운 엔진 위에 걸터 앉아서 또 뭐 풍경을 바라보고 바람을 느끼면서 라이딩을 즐긴다는 것은 정말 바이크만 가지고 있는 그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오늘까지 타봤던 바이크보다 앞으로 또 타보고 싶은 바이크, 또 경험하지 못한 바이크가 많다는 게 좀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바이크를 탄다고 얘기를 하면은 왜 그런 걸 타느냐 혹은 위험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최근 몇 년간 그 시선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자신 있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을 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좀 당당하게 선택을 하고 좀 표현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게 좀 최근에 많이 느껴지는 삶입니다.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요? 좋은지 몰라서 안 사냐, 비싸서 못 사지. <laughs> 한국에서 처음으로 공식 ambassador로 선정이 되었었고, 또 그렇게 이제 3년간 ambassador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세계적인 브랜드에서 저를 선택해 줬다는 점, 그리고 성능적으로나 뭐 디자인적으로나 그런 우수한 브랜드에서 ambassador로 활동을 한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는 자리이기도 하다 보니까 책임감을 가지면서 또 좋은 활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염원했던 그 10만 구독자 실버 버튼을 이루어내면서 살짝 공중에 허공에 약간 붕 뜬 기분이 든 것도 사실인데, 또 새로운 도전을 생각을 했고, 또 그 부분에서 올해 이제 KRC 선수로서 어떤 업적 혹은 그런 도전을 한다는 게 좀 새로운 목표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유튜버로서 또 계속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바이크 타지 않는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도 좀 쉽게 접근하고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취미로 좀 전해드리고 싶은 것도 좀 한 가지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올해 사무실을 옮기게 돼요. 이제 간이 스튜디오도 만들고 좀 소품 창고도 이제 한켠에 이제 마련을 해서 좀 사무실을 옮기는 게 단기적인 목표이고, 장기적인 목표는 류석 미디어가 이제 바이크 컨텐츠를 여러 가지 뭐 바이럴 마케팅이라든지 뭐 이런 촬영, 편집 이런 것도 하는 그런 업체로 좀 발전을 시키고, 또 제2의 류석도 약간 좀 <laughs> 발굴을 해서 좀 컨텐츠를 다양하게 만들어내는 것도 좀 장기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꼭 노력이 많이 들어갔다고 해서 꼭 결과물이 좋게 이어지고, 그 결과물이라는 게 뭐 조회수나 아니면 성과 이런 게 꼭 그게 결부되지 않다 보니까 나의 노력이 곧 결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좀 많이 힘든 부분이기도 하고, 또 반대로 그렇게 노력을 하지 않았음에도 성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이 경험하다 보면은 과연 이게 어떤 게 답인가, 어떻게 이것을 노력을 해서 얻어내야 하는가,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또 유튜버로서 좀 힘든 부분이 생기기도 하고, 고등학교 때나 이제 20대 때는 가장 많이 생각했던 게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라는 좌우명이 있었고, 또 최근에 생각하는 거는 다르지만 틀리지 않는 길로 나아가자, 이런 생각으로 많이 살고 있습니다. 최근에 확실히 이제 바이크를 입문하신 분들도 많아지고 또 그 입문하시는 연령층도 다양해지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고 또 개성을 갖추고 뭐 이런 부분이 많다 보니까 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가벼워지고 장비를 잘 갖추지 않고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는데, 우리가 즐기고 있는 이 바이크라는 취미가 굉장히 재밌는 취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굉장히 위험한 취미라는 것을 잊지 않고 즐겼으면 하고요. 그런 점에서 이제 우리가 겨울에 패딩을 입듯이 바이크를 타면은 이런 장비를 갖추고 탄다는 것도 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바늘과 실과 같은 존재로 좀 생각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이 바이크란 취미를 즐겼으면 하고 장비에 대한 중요성을 좀 생각하면서 즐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다이네즈 엠버서더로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인터뷰의 자리도 여러분들이 저를 오랫동안 사랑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좋은 브랜드와 함께해서 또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또 오랫동안 또 앞으로도 안전하고 또 다치지 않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서 재밌는 바이크 생활을 끊임없이 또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랫동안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